지금 제 룩 봐도 누가 봐도 가을. 저의 눈여템, 가을 필수템, 빠밤. 그렇다면 나는 청바지를 쫓아가는 멋쟁이가 <laughs> 되겠다. 없으면 또 뭐 살 수도 있지 뭐. 내 영상에서 이런 청바지 입은 거 처음 보실걸? 안녕하세요, 배사입니다. 오늘은 가을 필수템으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너무너무 잘 입어서 아 요거는 내가 가을 되기 전에 백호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요거랑 비슷한 아이템을 나는 좀 더 보충을 할 수도 있겠다, 약간 요런 아이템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룩 봐도 누가 봐도 가을. 요 가방은 또 많이들 물어보셔. 이거는 르메르. 그래서 요거 예쁜데 요거는 옛날 거여가지고 당근이나 약간 중고 매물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제가 베이지, 베이지, 카키, 버건디 이렇게 썼잖아. 가을 컬러 총집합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거는 너무 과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 저는 든 다음에 이렇게 그냥 검정색으로 눌러준 이게 어때요? 훨씬 더 세련돼 보이고 사람이 좀 더 편안해 보이죠. 그래서 색깔을 신발도 블랙을 신던가 저는 이제 톤을 맞췄을 때 뭐 하나는 좀 눌러주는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누른 거는 가방으로 컬러를 조금 눌러주었고, 제가 여기에서 가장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은 무엇냐? 요 가디건. 제가 이거 오루에서 작년에 샀단 말이에요. 정말 제가 작년에 이게 없었으면 가을 겨울 어땠을까? 아, 아찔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나는 이 니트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가디건이 아닌 니트로 네이비 컬러도 있었는데 요걸로 저는 회색, 그러니까 차콜 그레이 컬러가 나오면 무조건 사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상태예요. 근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오루한테 전화해볼까? 콜센터에. 근데 이게 캐시미어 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 보드랍고 입었을 때 소재도 누가 봐도 좋은 소재인 것 같고 입었는 나도 편안하고, 스몰과 미디움 중에 미디움을 했거든요. 근데 미디움이 내가 생각했던 핏이에요. 브이넥도 좀 예쁘잖아요. 그래서 어떤 코트를 걸쳤을 때도 목 이렇게 딱 열어주는 게 나는 좋더라고. 제가 친분이 있는 치과 선생님 치과에 진료를 하러 갔다가 선생님이 이 보고 예쁘다 하셔가지고 그때 솔드 아웃인데 그때 마켓컬리에 입점해가지고 마켓컬리에서는 팔았었어요. 그래서 마켓컬리로 해가지고 새벽 배송으로 <laughs> 시켰던 기억이 있는데 선생님은 스몰을 입으셨거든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미디움 핏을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 베이지 컬러로 맞춰도 예쁘고 그냥 회색으로 하의 입어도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눈여겨보셔라. 저의 눈여템, 눈여겨보실 템. 신발은 이거 리틀블랙 로퍼이고 반바지 아미 제품일 거예요 아마. 키 백오십구 점 팔, 몸무게 오십이 점 이, 이런 것도 중요하시다고 생각하실 수 있다. 내가 사이즈 이거 얘기했으니까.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기본템.
자, 두 번째 기본 아이템 중에 가을 필수템, 빠밤. 요 검정 자켓. 제가 지금 있는 것 중에 검정 자켓 좀 얇은 느낌의 걸 갖고 왔는데 저는 이것보다 좀 힘 있는 것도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블랙보다는 사실 그레이를 좋아해요. 근데 제가 지금 안에 그레이를 입어가지고 그런데 블랙이나 그레이 자켓을 하나 있으면 아마 두고두고 입기 좋을 것 같다. 요거는 옷 걱정하지 않아도 나는 뭐 자켓 입고 갈 데 없는데 너무 포멀하게 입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진짜 왜 동네 산책 갈 때도 자켓 하나 입으면 되게 근사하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딱딱한 그런 자켓이 아니라 소재만으로도 요즘은 힘을 뺀 그런 자켓들도 많으니까 기본 자켓 하나 잘 가지고 있으면 어느 자리에서나 좀 차려입는 거 느낌도 되고 좀 멋쟁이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저는 자켓인 것 같아요. 브랜드는 사실 나는 자라부터 일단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라에 자켓이 생각보다 가격대도 되게 좋고 요즘 트렌디한 핏을 되게 잘 만들어내잖아요. 검정 자켓 하나는 필수템으로 입고 내가 옷 뭐 입을지 생각이 잘 안 날 때는 집에 자켓이 하나 있으면 그거를 그냥 입고 나가자. 그냥 무채색의 그레이랑 블랙으로만 딱 매치를 해도 옷 좀 센스 있게 입는 사람의 느낌이 나고 여기에 목걸이 하나 좀 해주면 볼드한 거 해줘도 좀 멋진 것 같아. 컬러 자체가 지금 다 톤 다운 돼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갑자기 배경이 바뀌어가지고 왜 바꿨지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아까 거기는 옷이 잘 안 보인다고 어두워가지고 시커매가지고. 그래서 지금에 말씀드리고 싶은 템은 줄무늬템. 우리 줄무늬 하나 갖고 있잖아요. 저는 줄무늬가 갖고 있는 이 클래식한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너로 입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사람을 좀 더 밝아 보이게 하고 나이 먹는 거가 다 싫잖아. 누가 나이 먹고 싶어. 근데 할머니가 됐을 때 나는 유독 더 옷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자신감. 왜 우리 할머니 될 때까지 입으려고 차곡차곡 모아놓은 것들 많잖아요. 제가 이 줄무늬 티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내가 너무너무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때도 이 줄무늬 티는 하나 갖고 입고 싶다. 이게 잘 입는 할머니가 돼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지금 회색 가디건으로 같이 레이어드 했는데 그냥 밖에 이렇게 꺼내 입어도 예쁘지. 아, 줄무늬 티를 근데 그냥 하얀색 컬러랑 입으면 너무너무 뭐 깔끔하고 예쁘긴 한데 너무 마린 룩스럽잖아요. 요 자체 티셔츠가 클래식하니까 요거는 그냥 두고 나머지 아이템을 조금 포인트를 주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네이비 컬러로 맞춰서 니트 바지를 입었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고 이렇게 가방 같은 거 하나 이렇게 하면은 어, 줄무늬 티 되게 센스 있게 입었다 이런 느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되니까 가을을 준비하기 전에 이런 클래식한 아이템을 이렇게 입어야 되겠다 생각하면 또 새 옷을 사기도 좋잖아요. 꼭 이 니트 바지 아니더라도 그냥 네이비 톤으로 맞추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화이트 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여름에는 안 신게 되는데 저는 이 버켄스탁 이거는 꼭 가을 되면 요때 되면 이거 신고 싶거든요. 근데 양말이랑 같이 레이어드 하는 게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컬러를 네이비, 그레이, 카키 요 정도로 하면은 예쁜 것 같아요.
내 영상에서 이런 청바지 입은 거 처음 보실걸? 세미 부츠컷 느낌의 나 이 바지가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하나 여름에 장만했어. 근데 좀 더워가지고 계속 못 입고 있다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보여드리는 거예요. 위에 미키티 요거 제가 제철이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또 같이 사신 분들 계시니까 요거 보여드리고 싶었어. 그리고 요게 약간 빈티지한 느낌 갖고 있어가지고 요런 캐릭터 티 하나 있는 거 괜찮다. 청바지는 다 누구나 갖고 계시잖아. 그리고 멋쟁이들은 정말 청바지를 좋아하더라고. 그렇다면 나는 청바지를 쫓아가는 멋쟁이가 <laughs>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청바지 하나 샀어요. 좀 다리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이잖아요.
음.
근데 이런 청바지는 자기의 그런 장점은 극대화시키고 이게 단점이 또 잘 부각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내가 그리고 이거를 샀던 이유가 뭐냐면 지하철에 갔는데 판교역이었어. 판교역에 어떤 남자분이 엔지니어셨는데 엠지의 느낌이 엄청 많이 나셔서 팔에 문신을 꽤 많이 하셨거든. 근데 그 남자분이 이것보다 더 좀 인디고 진 있지, 다크한 그 청을 입었는데 세미 부츠컷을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젊은 남자분을 보고 어 나도 이번에 입어야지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분의 청바지의 이미지를 떠올려서 계속 서치를 하다가 샀는 거야. 이건 스토리나인에서 청바지 몇 개 사면서 제가 이것도 같이 했어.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부터 너무 비싼 걸 사지 말자. 좀 내가 가격이 좀 적당한 걸 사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샀지요. 그래서 반스를 신었어요. 반스에 요렇게 청바지 하나, 자, 있는 청바지 꺼내 입자. 일단은 없으면 또 뭐 살 수도 있지 뭐. 사실 여섯 개 찍으려고 그랬는데 콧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더 이상 촬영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룩은 가장 클래식 중에 클래식은 회색 맨투맨이지. 스웨트로 입었고 아디다스 바지 요거 있죠. 요거 긴 거 있으면 긴 거 입었을 텐데 저한테는 요거 짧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걸로 지금 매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입은 거 다 그냥 기본적으로 집에 갖고 계신 아이템일 거니까 그거 하면 되겠고, 아 하나 사면 좋겠는데 뭐 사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은 우리 백고님들이 안 가지고 계신 거. 근데 요거는 오래 두면 둘수록 계속 잘 꺼내 입고 진가를 발휘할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쇼핑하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몸무게 오십이.
갑자기?
그래서 또 전화 온다. 에이, 여보세요? 아, 뭐 에스케이 엘지는 그렇게 연락이 내한테 온다. 아우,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그 옷먼지 이슈로 인해 가지고 콧물이 자꾸.
또 봐요 뿜뿜 뿜뿜뿜뿜뿜 또 봐요 뿜뿜 뿜뿜뿜뿜.